마녀 배달부 키키 2. 키키와 재채기약 마법. 가도노 에이코 지음, 권남이 옮김. 고리코 마을로 돌아온 키키. 14년 전, 깊은 숲과 나지막한 산 사이에 있는 작은 마을에 키키라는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 여자아이에게는 비밀이 하나 있답니다. 아버지 오키노 씨는 평범한 사람이지만 어머니 고키리 씨는 마녀죠. 그래서 키키도 절반은 마녀랍니다. 10살이 되던 해, 키키는 엄마처럼 마녀로 살아가기로 마음먹었답니다. 그렇지만 옛날 마녀처럼 대단한 마법을 부리지는 못합니다. 단 한 가지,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나는 정도죠. 하지만 하늘을 나는 마법이라면 자신 있습니다. 빗자루 뒤에 검은 고양이 지지를 태워서 공중제비 돌기 두 바퀴 반 정도는 식은 죽 먹기입니다. 검은 고양이 지지는 태어나서부터 줄곧 키키와 함께 자랐습니다. 그러나 마법은 전혀 부리지 못합니다. 뭐, 키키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것이 마법이라면 마법이랄까요? 어머니 고키리 씨는 빗자루로 나는 것 말고 재채기약도 만들 줄 압니다. 고키리 씨의 어머니, 즉 키키의 외할머니는 더 많은 마법을 부릴 줄 알았는데, 예를 들면 도시락이 상하지 않게 하는 마법 같은 것도 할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쩐지 세월이 갈수록 우리 주변에서 마법은 점점 약해지고 종류도 줄어드는 것만 같습니다. 마법이 사라지는 것은 캄캄한 밤과 정적이 없어진 탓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은 항상 어딘가 밝은 곳이 있고 어딘가에서 소리가 나니 마녀가 집중을 할 수 없어 마법을 제대로 부리지 못한다는 얘기죠. 민속학자로 요정과 마녀에 관한 옛날 이야기와 전설을 연구하는 아버지 오키노 씨는 머잖아 사라진 마법이 돌아올지도 몰라 라고 하지만 마녀는 13살이 되는 해에 보름달이 뜨는 밤을 골라 홀로서기를 합니다.
고향을 떠나 마녀가 없는 마을을 찾아서 자신이 갖고 있는 힘을 이용하여 혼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 세상에 마녀가 아직 존재한다는 것을 알리기 위한 중요한 관습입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 마녀 키키도 꼭 1년 전에 홀로서기를 했습니다. 바닷가에 있는 고리코라는 큰 마을에 자리를 잡고 택배 일을 시작했죠. 지난 1년 동안 키키는 슬픈 일, 놀라운 일, 설레는 일 등 여러 가지 경험을 했습니다. 배달한 물건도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아울러 아주 많았습니다. 이렇게 키키는 홀로서기 1년을 무사히 보내고 나서 고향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키와 지지는 고리코 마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빗자루는 기분 좋게 날았습니다. 지지, 봐, 봐, 고리코 마을이야. 키키는 앞을 가리켰습니다. 저녁 노을이 사라져가는 연보랏빛 하늘을 뒤로하고 고리코 마을이 떠오르는 게 보였습니다. 번쩍하고 제일 먼저 불이 켜진 곳은 시계탑일까요? 아주 잠깐 동안 마을을 떠나 있었을 뿐인데 길, 모퉁이, 지붕 모양, 만난 사람들의 얼굴이 한꺼번에 떠오르며 키키의 가슴이 반가움으로 가득해졌습니다. 1년 전 이곳에 왔을 때 난 정말 햇병아리 마녀였던 것 같아. 그런가? 빗자루에 탄 지지가 쯧쯧하고 혀를 차며 중얼거렸습니다.
어? 왜? 아무것도 아니야. 그저 별로 달라지지 않은 것 같아서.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